안녕하세요. 오늘은 개인 촬영인데 니코 언니가 준 선물 후기를 넘겨볼 거예요. 교환을 했는데 저는 줬는데 언니가 영상 안 올려준 것 같아요. 일단은 이게 덤이고 이게 액괴래요. 원래 주려던 액괴 진주가 박혀있네요. 하고 스팽클들이 또 박혀있습니다. 이게 진짜 제 스타일이에요. 말랑말랑하고 젤리젤리스러워요. 제가 또 노란색을 좋아하거든요. 진주도 좋아하고. 요즘에 슬라임을 잘 안 만들어서 없었는데 이렇게 진주를 박아서 슬라임을 만들어주니까 너무 고맙다. 고마워. 다음 액괴로 가볼까요? 싱. 네, 그 다음은 이 액괴인데 얘가 덤이래요. 네, 덤이래요. 쉐이빙폼 냄새가 나는 거 보니까 시간이 지나, soothing gel 냄새였구나. soothing gel과 shaving foam 냄새? 네, 그런 게 많이 나가지고 시간이 지나면은 shaving foam도 넣은 것 같아서 마블링이 생길 것 같네요. 아닌가? <laughs> 지금도 마블링은 살짝 보여요. 조금 있는 건가? 아니면 윤기인 걸까? 니코언니 댓글에다 꼭 적어줘. 고마워. 다음 먹거리로 가보시죠. 고고고. 다음 이게 다 먹거리란데, 아, 꼬리 잘렸어. 불쌍하다. 고양이 포장 너무 예쁘죠? 다 꺼내볼게요. 와, 나와라. 대박. 우와, 이거 완전 푸짐한데? 우와, 대박. 자, 하나하나씩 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과자라고 주었는데, 와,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아, 진짜 너무 정성스럽게 준 거 아니야, 언니? 와, 대박. 이건 뭘까요? 처음 보는데? 얘도 처음 보고. 얘는 먹어봤는데 진짜 맛있어요. 고마워. 그 다음은 요거 젤리 스틱을 또 주었는데 망고 맛하고, 와! 아니네. 파인애플 맛하고 청포도 맛. 이건 또 처음 보네. 고마워. 잘 먹을게. 와, 진짜 내가 너무 소소하게 먼저. <gasps> 미안해. 이거 먼저 보기. 잠깐만요. 볼펜 가져올게요. 아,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이걸 먼저 봤어야 되는데. 뭐지? 체크리스트? 이거는 혼자 가져갈게요. 전공이니까 이렇게. 안녕하세요, 피모분들. 저는 피치의 언니이자 모모의 도세 언니인 니코입니다. 피치와 모모 채널 구독과 좋아요 꼭꼭꼭 눌러주세요. 와, 완전 정성스럽게 써줬어. 고마워. 아, 체크리스트. 여기에 먼저 보기 지금 보고 있고, 과자 받고, 아직 초콜릿 안 받고, 사탕 아직 못 받고, 젤리 받고, 인스 아직 못 받고, 소주 액계 받고, 덤 있나? 이따 보도록 할게요. 나공 혼자 읽고 올게요. 읽고 왔는데 너무 정성스럽게 써준 것 같아요. 고마워. 아, 대박. 완전 정성스럽게 써줬어. 그다음에 요거 사탕. 우와, 되게 귀엽다. 사탕. 목걸이 진짜 난 소소하게 줬는데 고마워. 우와, 인믹! 인믹 너무 갖고 싶었어. 제가 인스가 많긴 많은데 언니께 훨씬 예쁘거든요? 그래서 많이 좋아했었는데 이렇게 인믹을 주었네요. 완전 고마워. 귀엽다. 우와, 완전 귀여워. 대박. 고마워. 아, 또 그거 인스까지 체크를 해줄게요. 덤. 이 안에 있네. 일단은 다 온 것 같아요. 다음. 그리고 초콜릿. 와, 내가 제일 좋아하는 ABC다. 완전 고마워. 와. 언니 진짜 너무 고마웠고 나 완전 소소하게 줘서 미안해. 완전 고마워. 피모분들 안녕.